네, 반갑습니다. 구월 팔일 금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이 지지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국장이 내렸기 때문에 약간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음, 뚜껑 열어보니까 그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네, 그 다음에 아침에 변동성이 좀 보이긴 했었습니다만은 바로 또 지지돼서 움직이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뭐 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그렇게까지 큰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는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도 많이 내렸다가 다시 또 반등하는 모습이라서 괜찮아 보이죠. 자, 시장이 대체적으로 저점 지지대 더 이상은 못 내린다, 이런 식의 느낌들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선을 체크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외국인 중심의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무엇을 많이 팔고 있는지, 또 어떤 식으로 지금 시장을 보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관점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당연히 하이닉스를 오늘 좀 많이 팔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만은 아무튼 뭐 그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주들이 대체적으로 약보합세를 보임에 따라서 중소형주들이 튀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음, 뭐 테마주들도 있었을 테고요. 재료주도 있을 테고요. 하지만 대체적으로 좀 그 덩치가 작은 종목들 위주로 오늘 상승 흐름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들여다보시면은요, 종합주가지수가 이천오백사십입니다. 뭐 크게 밀리지 않았어요. 이게 마지막에 이제 오후 시점으로 해서 넘어가게 된다면 괜찮을 것도 같죠. 자, 아침에는 좀 하락 출발했습니다만 다시 올라서면서 괜찮았었고요. 다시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게 오늘 저점을 어디 잡느냐, 또 오후에 수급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지라인 때는 여전히 이천오백오십 정도고요. 이천오백오십이라고 생각해도 뭐 밑에 조금 내려가서니까 깨졌다 이게 아니라 요 정도 근처에서 다시 반등 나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오백사십에서 지지를 하든 이천오백삼십에서 지지를 하든 그건 관계가 없습니다. 이 근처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 그리고 다음 주 만기일 포지션은요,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포인트 요 사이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자, 지금 가운데 라인대가 이천오백오십이면 아래로 내려갔다가 지지받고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만기일이라고 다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먼저 내려가 놓게 되면 올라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고요. 먼저 올라가 있으면 내려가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 만기일의 움직임이죠. 그래서 지금 오히려 이제 이번 주 말하고요, 다음 주 초반부까지 좀 약세를 보인다라면, 어, 다음 주는 후반부 만기일로 갈수록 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다음 주에 씨피아이 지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점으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그거 발표되기 전까지는 네, 계속 보합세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는 모습이고요. 자, 분봉 살펴보시면은요, 지금은 저점을 좀 잡히는 모습이긴 하죠. 근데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됩니다. 자, 아래쪽 지지라인 때는 일단 이천오백삼십칠, 삼십팔 정도 되어 있는데 오후에 수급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올랐었던 부분들이 뚝 떨어지면서 매도 의견으로 진행됐었죠. 이 부분은 이제 해소해야 되는 모습이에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요. 아침에 이것도 많이 올랐다가 툭 떨어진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쪽 지지라인 때는 일단 유지가 되고 있긴 한데 그 이후의 상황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는 뭐 구백 포인트대 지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제는 뭐 많이 밀려서 더 밀릴 것 같은 내용은 없어 보이죠. 그래서 그런 정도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오늘은 뭐 특별하게 종목들에 대한 어떤 움직임들보다도 조금 쉬고 있었던 종목이거나 움직임이 조금 둔했었던 종목군들이 상승하는 그런 형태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되게 답답해요. 네, 금융투자가 매수를 조금씩 들어가고 있죠. 근데 많은 물량이 아니고요. 연기금은 보합이고요. 대신에 외국인들이 오늘 매도를 많이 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계속 확장하고 있는데 지금은 좀 멈췄어요. 이 매도의 대부분이 이제 하이닉스 쪽으로, 하이닉스가 악재가 좀 있었죠. 자, 그런 부분들에서 주가가 좀 떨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비슷합니다. 네, 외국인들이 거의 주도하면서 매도를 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에코프로라든지 이런 이차전지 쪽에 매도가 나가고 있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총 상위 종목군들 위주로 외국인들이 때리는 형태가 나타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장이 올라가지는 못하고요. 대신에 어, 이 타겟팅이 정해져 있잖아요. 기관들이 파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외국인들은 대형주만 팔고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 입장에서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후에 상황이 외국인 수급이 이게 끌려 올라가게 된다면 또 시장이 플러스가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는 코스닥의 모습도 그렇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부담은 많이 적은 상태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도 볼게요. 자, 오늘 삼성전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일단은 뭐 칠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요. 하이닉스가 오늘 어, 삼 점 육 퍼센트, 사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 좀 보여줬어요. 그동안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아래쪽 지지라인대는 일단 십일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어서 크게 문제는 없고요. 오늘 악재 중에 하나가 이제 자회사라고 봐야 되나요? 네, 그쪽 이 솔리다임이요. 이 국내 지사가 폐쇄가 되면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미국 자회사인 솔리다임의 국내 지사를 정리했다. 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반도체 업황 부진 때문이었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좀 악재로 작용이 됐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꼭 요거 하나 가지고서 악재를 보기는 좀 애매하지 않겠나 싶긴 합니다. 네, 그런 식이고요. 또 그 다음에 화웨이가 스마트폰에 메모리가 나왔다. 이런 얘기 때문에 이제, 어, 약세를 보이고 있다. 자, 메모리 반도체가 화웨이에서 나왔다. 이 화웨이 쪽에서 나온 부분이 이제 부담감을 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보게 되시면은, 음, 화웨이 쪽에서 요런 그 디램이라든지 디램, 디디알 파이브 뭐 낸드 플래시가 포함된 것은 포함되어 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화웨이와 거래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화웨이 신제품에 자사 메모리 칩에 쓰였다라는 식으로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중국이 이제 그 디램을 갖다가 쓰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다. 자기네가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일단은 품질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생각을 좀 해보긴 해야 되겠고요. 어, 또 이런 소식도 있었어요. 스마트폰에다가 이제 애플이나 삼성전자를 뛰어넘지 못하니까 아, 얘네들이 무엇을 했느냐, 램을 더 많이 집어넣은 거죠. 그 메모리, 고용량 메모리를 갖다가 핸드폰에 집어넣은 거예요. 그럼 속도는 빨라지겠죠. 네, 대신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삼성이나 애플이 멍청해서 한 게 아니라 고용량 메모리를 쓰게 되면은 이게 전력 소비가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이 어, 금방 방전이 된다거나 뭔가 좀 무리가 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효율을 잘 따져가지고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일단 고용량으로 갖다 집어넣어 버리니까 어, 일단은 물량으로 집어넣는다. 뭐 멀쩡하게 잘 돌아가면 상관없겠습니다만 이게 어, 생각보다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것이 이제 시장의 어떤 의견들이죠. 그건 좀 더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아무튼 뭐 중국발 악재로 인해서 하이닉스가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부분들, 물론 그 capa를 뺏기지 않았겠지만 삼성전자가 같이 동참했다는 소식, 약간은 부담스러운 부분도 좀 있었고요. 이게 중국 쪽에서 자체 개발하는 메모리가 들어갔다. 하필이면 그게 또 하이닉스랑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때의 어떤 부담감들이 생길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엘지화학이 오늘 좀 많이 내렸고요. 네. 그 다음에 에스디아이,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는 보합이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엔지에너스 전부 다 대체적으로 다 보합세입니다. 네, 그렇게 보여져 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조금 내려가 있는데요. 요거는 뭐 현재 추세상으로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네, 그 정도입니다. 특이한 건 없죠. 네, 그 다음에 오늘 한국전력이 많이 올랐어요. 오늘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얘도 좋은 소식이 있으니까 이 정도 오르겠죠. 얘는 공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오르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 한덕수 총리가 지금 전기요금 인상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요금 인상을 신중하게 검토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이제 한국전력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다. 얘는 전기요금 빼면은 시체인 것 같아요. 전기요금에 따라서 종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모습이네요. 삼성 에스디에스는 어 전날 상승한 부분에서 좀 떨어진 모습인데 이런 건 별로 걱정할 거 없죠. 자, 이십일선 기준을 가지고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에도 여유가 좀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잘 들고 가시면 돼요. 어차피 수익권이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네, 특별한 거 없죠? 네, 특별한 게 없는 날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코스닥 넘어가시면은요, 오늘 에코프로가 백만 원 깨져가지고 한참 밑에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어, 다시 올라왔네요. 구십칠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었는데, 지금 구십구만 팔천 원. 자, 근데 백만 원을 결과적으로 넘지 못한다라면 시장에 부담감을 주는 건 똑같습니다. 에코프로 비엠도 삼십만 원 다시 회복하지 못하면 시장에 부담을 주는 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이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 가죠. 네, 이거 계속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가만 갖고 계세요. 뭐 추가적으로 매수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안 되겠습니다만 올라가는 건 여러분들이 부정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추세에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게 오일선 따라서 더 올라가는 것들은 그냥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로보트, 에이아이 계속적으로 강세 보이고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런 정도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특별한 건 없네요. 근데 그 에이아이 헬스케어 쪽에서는 루닛 뭐 이런 거 조금 내려가는 모습인데 뭐 그냥 그렇다 정도. 네. 많이 올랐으면 좀 내려가는 거야 뭐 용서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laughs> 그런 부분들이고요. 대체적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중소형주들이 빨간색 많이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어, 뭐 반도체 부품, 장비 이런 쪽으로의 약간 약세 흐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마이크론 이런 것도 많이 올라왔었는데 좀 떨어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떨어지는 거는 근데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심각하게 생각하실 건 아니고요. 네. 자, 그러면은 매매 동향에서 등락 현황을 먼저 살펴볼게요. 네. 어, 거래소 쪽 살펴보시면은 오늘은 매수가 더 유리하죠. 네. 지금 상승 종목이 더 많습니다. 사백팔십삼 개 상승이고요. 삼백팔십팔 개가 하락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육백팔십칠 개가 상승이고 팔백십칠 개가 하락입니다. 오, 코스닥 쪽은 조금 더 안 좋네요. 그죠? 하락한 게 더 많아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쌤쌤일 것 같긴 한데 표면상으로는 거래소가 잘 가니까 대형주가 아니겠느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고, 거래소에 있는 중소형주들이 움직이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우리가 해석하셔야 됩니다. 상승과 하락률을 살펴보시면 조비가 일단 상한가 들어가 있어요. 점상한가예요. 네. 조비. 우리 경동은, 어, 경농은 어떻게 됐어요? 남해화학. 남해화학도 지금 이십 퍼센트던데, 경농은 올라갔다 좀 떨어졌죠? 네, 요거 <laughs> 이십 퍼센트 넘게, 오늘 이십이 퍼센트가 상승했다 좀 떨어졌는데, 경농은 왜, 뭔데, 왜, 왜 안 되는 거야? 예, 똑같은 거지. 근데 남해화학이 일단은, 네, 대, 아, 조비가 대장이군요. 조비가 대장이고, 율촌, 이런 것들. 네, 율촌은 오늘 처음 나온 건가요? 네, 뭐요? 아, 이거 지금 분리됐나 보구나. 율촌인가 보니까 율촌화학하고, 어, 분리됐나 보네요. 자, 그 다음에 누보, 네, 효성 오엠비, 뭐, 일단은 그, 요소 관련한 그런 부분들이 급등세를 보이고 있다는 게 거의 대부분인 것 같고요. 각자의 재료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농력이 있네요. 오늘 상승 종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잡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렇게 보시고요. 금강철강이 오늘 십 퍼센트 올라가면서 네, 이십육 위권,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은 이십육 위권, 어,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한 종목도 제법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크게 나빠 보이진 않고요. 네, 쭉 내려보시면은 오늘 이 점 일칠 지케이엘 다시 올라가는 모습인데, 지케이엘이라든지 뭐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계속 보셔도 됩니다. 파라다이스도 오늘 일 점 일육 퍼센트 정도 올라오는데 이게 단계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기간 조정 필요한 거고요. 지지선 잡고 올라가는 모습이라서 괜찮아 보입니다. 네, 유지 잘 하시면 별 문제 없어 보여요. 네, 음, 하락률도 살펴볼게요. 코드네이처, 스피어파워, 잘 몰라요. 이런 거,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앱코 이런 종목들에서 오늘 네 종목이 오늘 하한가, 어, 하락세 보여주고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있는 모습입니다. 구 퍼센트까지 확장하면은 여섯 종목이 오늘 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주가를 좀 내려볼게요. 자, 티에스 트릴리온이 오늘 이 퍼센트대, 그 거의 오늘은 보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보합이긴 한데, 어, 지금은 이제 반도체, 공정, 장비 이런 쪽에서의 약간 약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이차전지 역시 마찬가지, 즉 대형주, 주도 형태의 대형주들이 조금 약세 보이고 있고요. 중소형 개별주들의 없던 강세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살펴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 먼저 보시면은요. 네. 음, 포스코 홀딩스 순매수, 포스코 디엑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스티아이, 씨제이 이런 것들 위주로 매수가 들어가 있고, 씨제이 많이 올랐네요. 오늘 칠 퍼센트대. 왜 이래? 네, 잘 가네요. 에이치디 현대도 잘 가고 있고요. 현, 한국전력, 현대건설, 건설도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근데 아직까지는 좀 멀었지만은, 어, 흐름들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여전히 팔아먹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네, 엘지 이노텍 요것도 약간 악재겠죠. 삼성전기도 약간 악재가 될 것 같긴 한데 얘는 뭐 이미 다 진행됐기 때문에 큰 문제 없고요. 애플 아이폰 쪽에 대한 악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고요. 자, 외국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여전히 사들이고 있고요. 포스코 디엑스, 한국전력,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금양도 좀 삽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매수가 되어 있고요. 매도는 하이닉스가 천억 원 정도로 많습니다. 이것을 이제 오후에 얼마큼 줄이느냐 중요하겠죠. 오늘 외국인들 매도가 천팔백억 정도인데 이 중에 절반 이상을 하이닉스에서 어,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엘지화학, 엘지이노텍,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를 싫어하네요. <laughs> 네, 이런 쪽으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코프로비엠 이런 쪽으로 오늘 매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쪽의 매도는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에코프로도 열심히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현재 시장 상황은 네, 가격대는 다시 백만 원대 이상으로 올라가긴 했는데 분위기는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외국인들이 이제 뭐 공매도도 많이 때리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던데 이것 때문에 또 개인들이 뭉치고 들어갈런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지고 된다라면 공매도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매도 물량도 나올 수 있거든요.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긴 하겠습니다. 음, 뭐 그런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시장은 일단 코스닥은 플러스 전환됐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도 지금 계속 끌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는 오후쯤 돼야지 알 수 있어요. 지금 오전에는 아직 바닥이다 뭐다 반등의 포인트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고요. 좀 멀리 내다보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매매하시려면 오후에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음, 충분히 확인하시고 대응하세요. 오늘 매매 안 하셔도 괜찮아요. 다음 주도 뭐 그다지 크게 변화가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초반부에 있을 그 씨피아이 지표 발표까지는 우리가 조금 더 관망세 유지하면서 시장이 올라가면 올라간 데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드리고요. 저는 마감까지 보고 마감 시장 때 다시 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